할렐루야! 하루를 여는 말씀 묵상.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31장 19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삶의 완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모세의 유언과도 같은 신명기가 마무리되어져 갑니다. 유언과도 같이 남긴 이 토라를 마무리하면서 모세의 죽음 앞에 앞서 새로운 리더십의 소개, 그리고 마지막 당부의 메시지와 노래, 또 축복, 죽음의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모세는 31장 2절에 따르면 120세에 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집트 문헌에 따르면은 현자의 수명, 즉 지혜자, 축복받은 사람의 수명을 110세라 합니다. 즉 수명으로서 최고의 영광을 누리는 것이 110세입니다. 모세가 이보다 더 많은 삶을 살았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장수하였음을 표현합니다. 성경에는 110세를 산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요셉, 그리고 여호수아입니다. 요셉은 이집트에서 110세를 살았다는 데서 큰 의미를 살펴보고, 또 여호수아는 모세를 이어서 110세를 살았다는 데서 또 큰 의미를 살펴보게 됩니다. 모세는 분명 인생의 실패자입니다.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나왔지만 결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 못하고 맙니다. 그러나 과연 그의 삶이 실패일까요? 하나님은 이 모세를 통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을 쓰게 하셨습니다. 또 모세의 이별식을 친히 준비해 주시고 그의 수명 120세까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본다면 모세의 인생 단면을 실패라고 하겠지만 성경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고 또 하나님의 계획대로 삶을 완수한 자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욕망대로 내가 주인으로 살아간다면 결코 우리는 나의 삶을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완수하는 삶을 살 때, 내 삶의 모습이 실패와 어려움이 남을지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110세, 120세에 하나님의 계획을 완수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110세, 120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꽉 찬 삶을 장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세의 이별을 앞두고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노래를 써서 자손들에게 가르쳐 부르게 하고 이것이 증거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말로는 너희는 이라고 읽고 있지만 이 말은 원어적으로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와 대칭적으로 읽어집니다. 즉 모세와 여호수아가 부를 노래는 너희 이스라엘을 위하여, 또 그리고 나를 하나님을 위하여 불러질 노래입니다. 언약은 일방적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너희 자신들을 위하여 이 노래를 쓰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노래의 내용이 말하듯 불순종과 배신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결과도 아신다는 것을 증언할 것이고, 이 노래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증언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노래는 심령과 마음속에 지울 수 없이 기록하는 가장 오래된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라는 이 표현은 그들의 입에 이 노래를 넣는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런 노래가 있죠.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유행가만 해도 그 가사에 사랑과 이별과 눈물이 담긴다고 노래합니다. 그 시절 그 노래. 노래에는 당대의 감성, 사상 등이 담기죠. 하물며 모세가 마지막으로 남기는 이 노래는 그저 단순한 가르침의 전수, 글자의 전수가 아닙니다. 마음을 통한 가르침이 담기는 것, 그 입에 넣는 것입니다. 그 노랫말 속에 담긴 메시지는 32장에서부터 확인할 수 있지만 교훈을 주고자 앞으로 있을 하나님 배반의 역사와 그에 따른 결말을 부릅니다. 이것은 처음 부를 당시에, 그러니까 모세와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처음 부를 때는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가 되고, 또 이후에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살아가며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이것이 교훈의 메시지가 되어 계속해서 그들을 이끌 것입니다. 또 다시 이들이 포로기가 되었다가 그걸로부터 다시 돌아올 때 이 백성들에게 이것이 하나님이 이끄신 역사를 되돌아보는 메시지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없이 자기 스스로의 능력으로 살려고 할 때에 다다르게 될 그 결과를 처음부터 너무도 잘 알고 계셨다는 그 의미를 알게 하시고, 속히 돌아오기를 바라시고, 그리고 진정한 회개의 마음을 갖기를 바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멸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인가를 멸시한다는 것은 내가 그 무엇인가보다 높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누리게 되었을 때 이 공로가 자신들의 수고와 노력에 의해 획득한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돌이키고 멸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기 전에 이미 그들의 생각을 아셨습니다. 생각은 모든 계획과 마음을 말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모세도 삶의 경험으로 너무나 확신하여 알고 있었습니다. 27절의 말씀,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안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모세가 권위를 가지고 있을 때도 목이 곧아서 계속해서 불순종하는데 본인이 죽은 후의 일이야 뻔하지 않느냐 말합니다. 앞으로 백성들이 당할 재앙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한다면 백성들은 정말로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경고를 기록하고 노래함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배반의 필연인 것이 증언될 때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행실로 말미암음을 깨닫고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죽음의 순간까지 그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사명을 다합니다. 마지막까지 백성들을 가르치고 지도합니다. 모세는 이 마지막 노래와 말씀을 지파의 모든 장로와 또 관리들을 불러 들려줍니다. 여기서 장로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어떤 사법적인, 법적인 역할을 맡은 자들을 말합니다. 관리들은 행정적 업무를 맡은 서기관들과도 같은 사람들을 말하죠. 장로와 관리들에게 각 지파를 지도하고 가르칠 의무와 책임 그리고 실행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신 사명은 무엇인가요? 모세에게는 백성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지도하는 일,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세와도 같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소중한 생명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사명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명을 찾고 또 다른 이들에게 이 소명을 갖고 소명을 찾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우리를 이 시대의 장로와 관리들로 부르십니다. 에베소서는 빛 속의 삶을 선포하며 말씀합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코로나 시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을 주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저마다 다르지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110세, 120세에 장수하는 삶을 인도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 그리스도의 빛으로 선포되어 어둠 가운데 밝히 비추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삶을 완수하여 나가는 귀한 날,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